우리는 오늘도 에스라서를 통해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들을 위해서 지금도 일하십니다. 역사의 큰 흐름까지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자 애쓰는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하십니다. 이러한 역사는 그 옛날 구약시대와 신약시대, 즉 성경에서만 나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역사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지금도 일하시는 그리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에스라 오 장에서 학개와 스가랴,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의 예언 활동을 통해 오랫동안 중단되었던 성전 재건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주저앉아 있던 하나님의 사람들을 다시 일으킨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하나님을 향해 가려고 하면 사단은 사단이라서 그런지, 그런지 귀신같이 알고 방해합니다. 여러분, 그 방해에 멈추면 안 됩니다. 잠깐 주춤할 수는 있겠죠. 방해가 들어오니까. 그러나 멈추면 안 됩니다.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어떠한 방해에도 주저앉지 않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을 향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돌봐주시고 도와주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정신 차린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전 재건을 재개를 시작하자, 성전 재건 재개를 시작하자 페르시아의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나와서 지금 누구 허락 받고 지금 성전을 건축하냐고 지금 엄포를 놓죠. 성전 재건을 방해하기 위해 성전 재건 현장에 온 그들이 페르시아 왕 다리오에게 보고 서한을 올립니다. 오늘 본문 에스라 육 장의 전반부가 그들이 올린 보고서한, 좋게 말해서 보고서한이지 페르시아 왕에게 고자질하는 겁니다. 지금 얘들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답변이 오늘 나옵니다. 다리오 왕은 고레스 왕의 조서를 찾았고 다리오 왕의 답변이 도착했습니다. 그 답변 서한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리오 왕의 답변은 방해자가 원하는 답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뭐죠? 조치를 다 취해 놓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감격의 마음으로 함께 다시 한번 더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좋겠지만 다 읽기에는 너무 긴 것 같고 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천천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육십 규빗으로 너비도 육십 규빗으로 하고 큰 돌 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 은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이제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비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 오늘 새벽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해서 여러분 반복해서 말하고 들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공급자 하나님이십니다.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주의 일을 멈추지 않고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가 됩시다. 우리가 주의 일을 멈추지 않고 주어진 사명을 감당한다면, 감당하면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에스라 육 장 팔 절의 말씀처럼, 마, 말씀처럼 끊임없이 그리고 멈추지 않을 수 있게 공급해 주십니다. 끊임없이 멈추지 않을 수 있게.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내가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이 게으름을 피우고 있는 모습이 지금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한번 돌아봅시다. 영적 게으름에서 벗어나 주어진 사명을 감당합시다. 사명을 완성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던 중에 눈에 들어온 단어가 있었습니다. 오 절 제자리에 둘지니라, 칠 절 제자리에 건축하라 라는 이 두 구절에서 나오는 제자리였습니다. 제자리. 하나님께서 다리오 왕의 조서를 통해서 선포하십니다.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고 성전 안 기물들을 제자리에 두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새로운 성전을 멋들어지게 지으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그 성전을 제자리에 다시 재건하고 그 성전의 기물들을 제자리에 다시 두라는 것입니다. 제자리 무엇입니까? 회복입니다. 회복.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성전의 분명한 목적은요, 여러분, 회복입니다.
세상 만물은 제자리에 있을 때 아름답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새는요, 하늘에 있어야 아름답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물고기는 바다에 있어야 아름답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각종 짐승들은 땅이 있어야지, 땅에 있어야 아름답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여러분, 하나님 품에 있어야 아름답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리에 건축하고 제자리에 두라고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제자리는 어디냐? 하나님의 백성들이 제자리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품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아름답게 그리고 살아갈 수 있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성전과 성전 기물들을 제자리에 그대로 재건하라고 다리오 왕을 통해서 지금 명하시는 겁니다. 제자리로 돌아가는 것이 회복입니다. 우리의 제자리는 하나님의 품임을 알고 제자리로 돌아가는, 회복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페르시아 왕의 종교심을 사용하셔서 성전 재건에 박차를 가하는데 제가 구 절과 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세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여러분, 페르시아는 이 종교 관용 정책을 펼쳤고요. 페르시아 왕들이 다들 그런데 이 다리오 왕도 종교심이 강한 왕이었습니다. 다리오 왕은요, 어, 종교심이 강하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긴 자가 아니라 종교 다원주의자였습니다. 종교 다원주의자. 그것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이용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기본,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에 대한, 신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페르시아 왕, 이 다리오가 괜히 유대 지역의 신에게 잘못 보였다가 화를 당하면 어쩌지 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종교심을 하나님은요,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다리오 왕이 뭐라고 합니까? 성전 재건에 내가 적극적으로 후원할 테니 페르시아 왕인 나와 왕자들이 잘 될 수 있게 너희들은 기도를 좀 많이 해줘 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내가 다 지원해 줄게. 근데 너희들 우리 나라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우리 왕자들을 위해서 꼭 기도해 줘야 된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저는 이런 말을 종종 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다. 우리는 종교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되어야 한다. 자신들이 잘 되기 위해서 신들에게 정성을 다하는 것은 이 다리오 왕, 다리오 왕, 이방신을 믿는 자들도 다 하는 행동입니다. 이거는 특별한 게 아닙니다. 다 합니다. 자기가 잘 되기 위해서 뭐 지성이면 감천 올려드리는 거 누가 다, 다 하죠.
우리는 그 수준에 머물면 안 됩니다. 그 수준에 머물면 이방신을 믿는 종교인들과 별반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유가 지성이면 감천이라서 예배 잘 드리면 좋은 거 주시기 때문, 그것이 아닙니다. 만일 우리의 예배, 우리의 예배 이유가 그것이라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방신을 믿는 종교인들과 다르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이유, 제가 이것을 두고 많이 묵상하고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고민해 봤는데 이것보다 더 좋은 답이 저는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이유, 여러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당신께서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게 이유의 전부 아닙니까? 이게 이유의 전부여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조건 없이 우리를 품으셨고 사랑을 주셨는데 우리는 너무 많은 조건을 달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봅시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주시면, 하나님 조건 없이 우리를 다 품어주셨고 우리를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은총 속에 거하게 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뭡니까? 관계입니다. 이것을 깨달았을 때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인격적인 하나님. 인격적인 하나님이 인격적인 하나님 얘기하는데 이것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깨달았을 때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인격적인 하나님 꼭 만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전 재건이 다리오 왕 제육 년 아달월 삼 일에 완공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고 유월절 절기를 지키죠. 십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전 복원식을 행할 때에 수소 백 마리와 숫양 이백 마리와 어린 양 사백 마리를 드리고 또 이스라엘 지파의 수를 따라 숫염소 열두 마리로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고, 성전을 재건하고 제물을 올려드리며 제사를 드리는데 저의 시선을 멈추게 한 구절이 있었습니다. 또 이스라엘의 지파의 수를 따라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이 구절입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에스라서 일 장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지파는요, 두 지파입니다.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입니다. 돌아온 지파는 두 지파지만 성전이 완공되고서 제사를 드릴 때 열두 지파 모두를 위해서 지금 제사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의 완전한 회복을 꿈꾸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열두 지파가 완전히 회복되는 것이 진정한 회복임을 성경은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들을 향해서 항상 계속해서 신경 쓰시고 그들이 돌아오기를, 회복하기를 꿈꾸시고 계신다는 겁니다. 저는 이 장면을 묵상하면서 우리나라가 떠올랐습니다. 우리나라는 이 지구상의 유일한 분단 국가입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두 지파가 성전을 재건하고 제사를 드릴 때, 회복을 위해서 제사를 드릴 때 열두 지파를 위해서 제사 드리는 이 장면을 우리나라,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우리도 항상 예배 드릴 때 한민족인 북한을 위해서 예배 드려야 하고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완전하게 회복하기 위해서. 오늘 이 새벽 북녘 땅을 위해서 저 북녘 땅도 복음으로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하나님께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그들은 유월절을 지킵니다. 절기를 지키는데 이십 절 정결하게, 이십이 절 즐겁게 지킵니다. 절기를 지키는 중요한, 절기를 지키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리고 유월절 절기, 유월절은 절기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절기이죠. 절기와 유월절의 의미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절기를 지킨다는 것은 그 옛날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심을 믿는다는 고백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절기 지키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유월절의 의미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참 구원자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겁니다. 성전 재건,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드림, 절기를 지킴, 그리고 또 그 중에 유월절을 지킴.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 역시 제자리를 찾아가야 합니다. 제자리를 찾아가야 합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 품에 거함으로 제자리를 잘 찾아 하나님을 예배하는, 정결하게 그리고 즐겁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들이 저와 여러분들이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항상 함께 하실 것이며 지키시며 돌봐주시고 도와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 도우시는 하나님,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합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가 영적 게으름에 빠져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오늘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는 영적 게으름에서 벗어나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 도우시는 하나님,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날마다 성전 재건을 제대로 하여 우리의 제자리인 하나님 품에 안겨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시대의 온전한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